자, 샤를 법칙 갑니다. 자, P, V, NRT 쓰고 시작할게. 근데 양은 언급하지 말자. 양은 안 바뀌거든. 상수니까. 샤를 법칙. 샤를 법칙. 자, 샤를 법칙이 뭐냐면요. 샤를 법칙은 일단 조건이 일정한 압력에서죠. 일정 압력에서. 자, 그러면 양은 원래 안 바뀌니까 노코멘트 하시고, 상수는 안 바뀌니까 상수니까, 자, 여기 압력 일정하면 얘밖에 없잖아. 얘밖에 없으니까, 자, 일정한 압력이라면은 가스의 부피하고 절대 온도는 비례관계에 있다. 이것이 바로 샤를 법칙이다 하면 되겠지. 그래서 자, T분의 V 값은 항상 일정하다 얘기가 나와요. 언제? 압력이 일정하다면 이 얘기지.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건 장치보다는요, 요 그림을 갖다가 아주 정확히 여러분이 설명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림으로 바로 갈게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아주 중요한 거 하나 써야 되거든요. 칸 하나 비워놓고, 무지 중요한 거 써야 되니까 칸 하나 비워놓고, 자, 그림 한번 제가 그려볼게요. 자, 먼저 두 개 그릴까? 그래, 두 개 그리자. 자, 우리 교재 보면요, 그 그림이 거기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일단은 거기 왼쪽 그림 그걸 하나 조그만 하나 더 그리고 왼쪽 그림 그릴게요. 이거는 참고로 보세요. 절대 온도예요. 절대 온도고 부피예요. 부피. 0이 원점이면요. 이게 바로 샤를 법칙이에요. 샤를 법칙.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자, 부피하고 온도는 비례한다. 근데 이걸 절대 온도로 안 바꾸고 거기 우리 교재에 있는 그림처럼 섭씨 온도로 바꾼 그림, 이 그림도 알아두셔야 돼요. 이 그림도. 자, 요걸 하나만 체크해놔. 뭐하러 그렸냐 보고 여기 이상기체죠. 좀 이따 그림은 책에 있는 그림 그릴 텐데 걷다 얘기하면 복잡해서 지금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커브를 실제 그리면 커브가 이렇게 돼요. 요건 거의 뭐 일치되고 이렇게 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거든. 자, 이렇게. 요 파란색이 실제 기체죠. 실제 기체. 예. 실제 기체는 이렇게 돼버려요. 커브가. 가다가 부피가 쭉 작아지긴 비슷하게 가요. 가다가 약간 차이 나는데 요것만 체크해. 팍 작아져가지고 거의 제로죠. 이렇게 되는 거야. 이유가 바로 뭐냐면 이게 바로 실제 기체는 응축되기 때문에 그래. 온도가 내려가면서 응축상이기 때문에 그렇다 보시면 되고, 반면에 이상기체는 절대 응축되지 않아요. 비응축상이다. 이거 그냥 체크해 놓고, 자, 요거 그냥 가볍게 체크하시고, 이제 메인 테마는 거기 있는 교재에 있는 그림 같게. 자, 이제 이걸 좀 잘 그릴게요, 제가.
온도인데요. 섭씨 온도로 갈게요. 섭씨 온도. 이걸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릴게요. 자, 그러면은 부피라고 잡고요. 요게 이제 0도씨라고 보고 시작할게. 자, 이제 실험해갖고, 자, 온도가 쭉 내려가면 부피가 점점 작아지다 보면 결국 여기 뭐 0이 되는 요 형태 갖다가 여기다 옮겨 그리면 이런 커브가 돼요. 그래갖고 여기서부터 이런 커브가 쫙 나와요. 그래가지고, 자, 요 온도를 갖다가 이 온도를 우리는 절대 영도라고 얘기해요. 절대 영도가 그래서 결국 뭐예요? 물어보게 되면요. 가스 부피가 점점 작아지면 0이 될 거 아니야. 그때 온도라고 보면 되고, 여기 정확히 영하 273.15도씨예요. 이렇게. 자, 요게 이제 절대 영도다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쭉쭉쭉쭉 해갖고 요때 부피 갖다가 0도씨 부피, 0의 약자야. VO 0도씨 약자다 보면 되고, 자, 이제 쓸게요. 양은 안 바뀌어요. 그래갖고 자, 여기까지만 쓰고 이제 해볼게. 이 직선이 뭘까? 이 직선? 무슨 선이야 이게? 아, 무슨 선이라고? 무슨 선? 노란 선? 그러면 안 되고 무슨 선? 이게 여러분 이제 커브, 이게 이 의미가 뭐야? 이 커브가? 이 커브가 온도하고 부피는 비례한다는 얘기 아니야. 온도하고 비례하는 부피는 비례한다. 언제 그러냐고? 언제? 저기 뭐 써있잖아. 언제? 이게 등압선이에요. 이게 등압선이란 말이야. 이거야. 그래서 자, 이러면 여기 본고사 문제 이거야. 여기가 A, B. 압력은 누가 높아요? 같다라고 답을 쓰면 돼. 등압선이라는 개념이야. 이 개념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샤를의 법칙, 등압선이다. 압력은 똑같다 개념. 이 개념 잡으세요. 자, 이게 바로 샤를의 법칙 얘기다. 직선이 의미하는 거는 등압선을 의미한다. 압력이 같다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요거 공식이 하나 있는데 요 공식은 금년도는 접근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쓰고 그냥 설명만 하고 넘어갈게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요거는. 자, 이게 뭐 부피 팽창 계수 그래가지고 별로 의미는 없는데, 자, 설명도 안 하고 그냥 공식만 써 놓을 테니까. 금년도도 이 얘기는 안 나와요. 나오면 몇 년 더 있어야 돼, 이게 나오려면.
자, 이렇게 돼갖고 요 공식이 있어요. 부피 팽창계수라고 해갖고 나와 있는 공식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이 식을 수학적으로 쓴 식이에요. 그래서 뭐냐면 부피는 온도 올라가는데 온도가 자, small t 섭씨 온도야. 섭씨 온도. 자, 섭씨 온도. 온도가 올라가면은 0도씨 부피에 273.15분의 1씩 증가한다. 1도당 273.15분의 1씩 증가한다는 이 그림을 해석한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아시면 돼. 그래서 자, 0도씨 부피에 요게 바로 기울기가 0도씨 부피 273.15분의 V0가 되는 이 기울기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거 다 보면 되니까 별로 의미는 없어요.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이 식. 그래서 그냥 넘어가. 이 식은 별로 의미가 없어. 설명도 하고 싶지 않아. 별로. 자, 요걸 잘 봐, 이제. 그러면 하나 더 그릴 거야. 자, 이 커브 그렸다고. 책에 있는 커브가 두 개죠. 자, 여기 바로 등압선이에요. 등압선이야. 자, 이제 그러면 요때 압력을 뭐 P1이라고 하고요. 이때 압력을 P2라고 하자. 자, 이제 이 그림은 요걸 잘 봐야 돼. 그러면 P1, P2 압력을 비교할 거야. 나 조용히 있을게. 압력 누가 커? 아이씨, 이거 뭐 압력이 누가 커? 자, 그러면 이제 뭐라고? 여러분이 항상 시험 보러 가면 그래. 물어보면 막 화를 내. 아씨, 뭐 이거 뭐야, 문제 거지 막 이런 얘기부터 하는 거야. 그러지 말고 항상 이상기체다 이거 쓰고 생각해. 이거밖에 없어, 공식. 써놓고. 양이 안 바뀌다며. 양은 지우고 상수 지우고 이걸 하란 말이야 이거. 그죠? 해갖고 요 점을 비교, 요 점에서 비교하자면은 요때 온도는 같으니까 지워. 오, 이거야 이거. PV는 반비례하잖아. 반비례하니까 뭐야? 부피 작은 놈이 압력이 크겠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야. 그래서 요 점을 이렇게 찍어 놓으세요. 찍어 놓고 A, B, C를 해놓고 요거 하나 써놔.
그래서 A하고 B를 비교하는 게 이게 바로 보일 법칙 갖고 비교하는 거지. 이게 보일 법칙이란 말이야. 이게 보일 법칙 포인트야. 왜? 왜긴? 온도 똑같을 때 일정 온도에서 양은 똑같으니까 일정 온도 일정 몰수에서 둘의 비, 이게 바로 보일의 법칙이라는 얘기야. 이게 안 보이거든. 여러분 이게 보이도록 자꾸 좀 연습하고 복습하면 된다는 얘기야. 이게 보일의 법칙이야. 이게. 그리고 여기 있는 BC 요거 두 개 비교하는 게 뭐야? 여기 바로 샤를의 법칙이 있죠. 샤를의 법칙이 뭔데? 일정 압력에서 비교, 압력이 똑같잖아. 비교하는 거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걸 볼 수 있으면 되니까 요 작업을 하란 말이야. 그림을 보면 여러분 막연히 그냥 부피 올라가면 온도 올라가면 증가되겠지. 그러면 시험 보고 가면 떨어지는 거야. 안 풀려. 요즘 문제 물어보는 게 정확도예요. 이 커브를 얼마큼 완벽하게 이해하냐. 이 어려운 게 심한 내용이라는 게 없잖아 사실은. 우리가 보일 샤를 법칙을 좀 자세히 들어가서 이렇게 응용돼서 이 커브의 포인트들을 의미한 요걸 아시면 된다는 얘기야. 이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결론 낼게요. 칠판 잘 보시고. 온도 올라가면요. 온도 쭉 올라가면은 부피도 쭉 증가됩니다. 나 한 번에 끝낼게. 잘 봐. 필기하던 거 멈추고. 자, 온도 올라가면은 파란 선도 부피가 증가합니다. 누가 더 증가량이 많아? 누가 더 증가가 많이 돼? 색깔로 얘기해. 파란 게 증가가 많이 되지. 왜? 기울기가 크니까. 기울기가 크니까. 압력은 누가 높아? 얘가 높아. 압력은 누가 작어? 얘가 작어. 자, 그러면 온도 변화에 대한 뭐라고? 온도 변화에 대한 부피 변화는 압력이 어떻게 돼? 반비례한다가 결론이 되는 거야. 이거야. 이거야. 온도가 올라가면요, 부피는 증가됩니다. 그래요. 부피 증가량은 어떻게 되냐? 압력에 반비례한다. 되는 거야. 어려운 거 끝났네. 이게 샤를 법칙이야. 이게. 이걸 물어보는 거야. 요즘 자꾸 이런 식으로 접근되니까 여러분들이 시험 보면 안 배운 게 나왔다고 막 우기는 거야. 안 배운 거 나왔다. 절대 이런 것도 나올 수가 없는데 강의도 안 해주고 막 강의는 왜 안 해서 했지. 여러분 잘 이해를 못해서 그렇지. 이런 얘기야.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샤를 법칙 사실은 이상기체 방정식의 결정체지. 이거야. 이걸 말로 나왔다고 해봐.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라. 알겠어요? 완벽하게 정리하시면 돼요.